아, 참.
덕분입니다, 진짜.
예.
네.
아유.
진짜 이, 저희 이 백 화까지 온 김에 이제 뭐 이백 화, 삼백 화, 천 화까지 한번, 천 화까지 하면은 진짜 한 이십 년 되는 거군요.
아니, 근데 진짜 좀 그 욕심이 나네요.
어.
왜냐면 저 진짜 아무 생각 없었는데 <laughs> 백화 이제 되고 나니까 아, 좀 계속 하고 싶네요.
<laughs> 그러니까요.
예.
그러니까 이거 아까 이제, 이제는 그만두기도 아깝잖아요, 사실.
그렇죠. 못 두죠. 그만 못 두고.
네, 이게 뭐,
예. 뭐 진짜 만약에 저희 잘리면 저희 둘이 뭘 하나 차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<laughs> 어떻게든.
<laughs> 예.
네. 여러분들 디온에어는 일단은 쭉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, 예. <laughs> 오늘 그 청취자분들이 메시지를, 축하 메시지 많이 남겨주셨어요.
하... 네. 네, 뭐 저.